각 문제 삼 초 안에 못 풀면 한국인 아님.
형이 왜?
태정태세.
거부할 수 없는 너의 마력은
울릉도 동남쪽.
너나
그런데 네가 날 사랑한다니.
아름다운 이 땅에
두산과 두산과
나의 죽음을.
호구마요?
저건 인정이지.
비치이스 비빔면 한 개는 적고 두 개는 많다 한마디에 팔도 양 늘린다.
엽떡 너무 비싸다고 한 번만 말해주세요.
대체 누가 무슨 목적으로 강의실 천장 틈에 케첩을 박아놓았는가?
당신 가족들은 서로 닮았군요. 영어로 뭐라 해? 뭐라고 해? 하, 수능 공부해봤자 쓸모가 없다. 허허.
Your family doppelganger.
엄청난 긴장감. 엄청난 긴장감이 무슨 말인가요?
아주 큰 배추인 것 같아요.
저 어떡해요?
님, 코나님, 사건 몰고 다니시네. 왜요?
우리 집 앞에 불량배들 옴.
치킨?
아니, 불량배들 왔다니까. 아니, 와나.
님 집 앞에 불량배들이 왜 와요?
불량배들 왔다니까요. 불량, 배.
왜 내가 연탄갈비 먹고 싶어서 자살할 것 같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당신이나 당신이 아는 누군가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면
영어는 잘 못하지만 긍정적인 친구.
Trash can.
쓰레기는 할 수 있다.
썸남 썸녀랑 톡주기 몇 분임?
이십칠 년 이.
글쓰나 사과드려.
쿠쿠루 삥뿌루 빵빵뽕 따뿌루 뿡뿡.
이십팔 년이 안 되게 학계 보내드리자.
인기 많아서 굿즈까지 출시된 구십칠 년생. 세종 천삼백구십칠 년 오월 십오일. 굿즈 인기 짱 많음. 다들 환장함.
본문 아래에 나와 있는 세종대왕 굿즈 삽니다. 개당 팔천 원에 다 사요.
만 이천 원에 팝니다.
동네 목욕탕 나밖에 없는데 베스반 풀어도 되지? 치킨 시켜 먹기, 돈가스 떡볶이 조합.
나는 러쉬거 좋더라.
러쉬탕 만들어줘.
당연, 요즘 다 그렇게 해.
풀고 후기 좀.
집사 녀석, 술 먹으면 근손실 온다니깐. 술 먹고 들어오기만 해봐라.
서울 자전거 따릉이 타고 강원도 가봄. 자전거 타고 남한강 따라서 원주 한번 가보고 싶은 마음에 광나루에서 프리미엄 끊어서 따릉이 대여하고 몇 시간 걸쳐서 여주 지나고 강원도 도 경계 넘으니까 전화가 오더라. 따릉이 도난당한 줄 알고 전화했대. 그래서 지금 타고 있다고 말했는데 원래 따릉이 그렇게 멀리 가지고 나가면 안 된대. 삼백육십 분 넘어서 추가금 더 물어야 된다고 들었는데 따릉이 타고 강원도 간 놈은 내가 처음이라는 거야. 그래서 봐줌.
오늘은 학점 잘 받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아요. 안녕하세요. 날씨가 점점 더워지네요. 오늘은 학점 잘 받는 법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학점 잘 받는 법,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더라고요. 학점 잘 받는 법은 교수님들로부터 학점을 높게 받는 것을 말하는데요. 학점 잘 받는 법, 저도 참 궁금하네요. 그럼 여기서 포스팅 마칠게요. 해시태그 학점, 해시태그 사 점 영, 해시태그 받는 법, 해시태그 불꽃 불막창, 해시태그 무한리필, 해시태그 맛집.
비밀 댓글입니다.
비밀 댓글입니다.
비밀 댓글입니다.
퓨마티급 처분합니다.
결혼하란 소리 듣다가 폭발했다. 어른들이 네 나이면 진작 결혼해서 애도 있어야지. 결혼 적령기가 지났다 어쩌고 계속 그러시길래 제가 하고 싶으면 하는 거지 적령기가 어디 있냐. 그럼 평균 수명보다 오래 살면 자살할 거냐고 터트리고 집안 분위기 박살내고 나옴.
샴푸, 샴, 떡꼬치, 떡, 유에스, 비, 마우스, 마, 샌즈, 워, 칼림, 더.
기센 사람과 싸가지 없는 사람 구별법.
이유 없이 나에게 돈을 쓰는 사람이 있다면 조심해야 한다. 그 사람을 잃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공포의 이모부 썰. 이모부가 계룡대에 준장으로 계심. 나 자대 배치 받고 이모부가 한번 오신다길래 행정관에 보고하러 갔어.
이모부, 왜, 뭐 오셔도 상관없는데.
그게 그 대령입니다.
뭐가?
계급이 대령이십니다. 내년에 별다십니다.
안 돼, 오시는 거 막아, 막아, 제발.
그러길래 우리 김하사님의 작은 염원을 전달해드렸지. 이모, 부대 바빠서 이번 주 힘들 것 같아요.
그래.
하하, 그런 게 어딨어, 이 자식들, 하하.
하고 그 주 주말에 바로 우리 부모님하고 같이 오심. 다행인지 불행인지 부대가 두 개로 나뉘어져 있었는데 여단 본부하고 우리가 있는 부대가 나뉘어져 있음. 차로 사십 분 정도 걸리는 거리. 갑자기 난데없이 별을 맞은 여단 본부는 난리가 났고 당연히 그 소식을 들은 우리 부대는 발칵 뒤집혔지. 우리 부대가 여단인데 여단장이 대령. 대대방송으로
전 병력들은 시급히 빨리 그리고 조속히 담당구역 청소할 수 있도록 빨리.
당직 사관의 심박수가 느껴지는 다급한 방송과 함께 대대장이 휴일에 출근하는 사태가 벌어지고 결국은 티리엘 마냥 별이 우리 부대에 떨어졌었다. 그 별께서는 면회회박 안 되냐며 하하하 웃으셨고 대대장은 허리가 잘 익은 벼마냥 굽으며 괜찮다고 하니까
아니, 차에 얘 태울 데도 없어. 어차피 오후에 대전 내려가야 돼.
하며 껄껄껄 웃으셨고 우리 대대장님도 같이 얼굴만 웃으셨다. 이후 가족들의 즐거운 부대 견학기에 나는 중대장실 끌려가서
그런 건 좀 봐주라. 좀 그런 거 중대장 힘들어.
하시길래 이 염원을 다시 전하려고 공중전화 박스로 달려감. 아직 고속도로에 있는 우리 아버지께 전화를 걸어서 중대장님이 힘들다고 좀 봐달래 하니까 옆에서 이모부가
하하, 이 자식들, 하하.
하면서 다음 주도 오셨다.
본인의 웃긴 사연이나 직접 찍은 사진 등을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다음 웃짤동 영상에 소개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땡킹.